꼭 저 도시락을 하나씩 챙겨서 돌아가셔도 좋겠습니다. 많은 그 내빈분들께서 축사 격려사 해주실 분들이 많지만 여기서 이제 줄이고 그 독립유공자 및 유족의 국적 회복에 관한 법률 제정 촉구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결의문은 제가 대신해서 낭독을 하겠습니다. 독립유공자 및 유족의 국적 회복에 관한 법률 제정 촉구 결의문. 우리 한민족의 얼과 혼인 국조 단군 이래로 초유의 나라에서 민주화 공화라는 전혀 새로운 국가를 건국한 항일과 독립혁명의 애국지사들은 대한민국의 구심체인 얼과 혼이며 정통성의 근간입니다. 그러나 일제 패망 후 외세를 기회로 득세한 민족 반역자들과 위정자들의 필요에 따라 수많은 애국지사는 기본권, 인권마저도 말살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표적인 애국지사들은 권력자들의 입맛에 따라 선택되어 이용과 배척, 오남용을 당하여 오는 동안 국적조차도 없는 애국지사들의 고혼은 유령이 되어 있고 살아남은 그 유족들 또한 대를 이어서 피해를 겪으며 살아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모든 국민에게 있어서 애국심의 발로는 국가를 위하여 희생 헌신을 한 애국자들에 대한 국가의 보훈으로부터가 기본이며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애국심은 국론의 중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민족 역사상 초유의 사건으로 타국이며 타민족에게 망국의 치욕을 물리치고 아무런 이유도 조건도 보장도 없이 항일과 독립투쟁으로 대한민국 건국을 이룩한 애국지사분들과 그 유족분들에게 3.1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채 한 세기가 지났지만 동제사 건립 109주년을 맞이하면서도 이제라도 법률이 보장하는 최소한의 인간의 기본권인 국적을 찾아주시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여 독립유공자 유족, 대한민국 건국회 동제사를 비롯한 순국선열과 애국지사 유족들이 뜻을 모아 독립유공자 및 유족의 국적회복에 관한 법률 제정과 희탈재산 환수에 관한 법률 제정을 추진하고자 하오니 정부와 국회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특별법 제정이 조속히 마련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2021년 5월 20일 독립유공자 유족 대한민국 건국회 동제사 순국선열 및 애국지사 유족 일동.
다음은 표창장 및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저 이덕남 여사님 그쪽에 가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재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화 통일을 위해서 밤낮으로 응징 방송하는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님께 이덕남 이사장님이 단재 언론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과 함께 삼조고를 조각한 상패를 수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재 언론인상 서울의 소리 대표 백은종. 귀하는 정농수필이라는 언론인의 사명에 충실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균형 있고 공정하게 대변하는 보도로 단재의 철학과 사상을 전파하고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에 그 공로를 기려 이 상을 드립니다. 2021년 5월 20일 대한민국 건국회 동제사 이사장 이덕남. 예, 공로패도 함께 수여드리고 한번 이렇게 사진 포즈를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사장님과 함께. 예, 예, 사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임명장은 우리 단재학당 초대 교장으로 조병현 박사님을 임명하시기로 했습니다. 조병현 박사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임명장 조병현 귀하를 민족사학의 중심 단재학당 초대 교장으로 임명합니다. 임기는 2021년 5월 20일부터 2024년 5월 19일까지입니다. 2021년 5월 20일 단재학당 이사장 이덕남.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촬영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기조연설을 듣는 시간입니다만 시간 관계상 기조연설은 자료집 103페이지에 있는 것으로 대신하고 오늘 동제사 109주년 기념식과 단재학당 설립을 위한 모든 준비를 정말 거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날까지 오신 신환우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신환우 회장님.
이렇게 우천에도 찾아주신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천 관계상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행사는 1910년 국치 이후 1919년 임시정부를 수립하는 기간까지 상해 임시정부의 초석이 된 10년 동안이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묻혀져 있고 이를 복원하여야만 비로소 역사로부터 구애받게 되는 국가의 정통성이 올바로 서게 된다는 사실에 대한 숙명과 사명감으로 독립유공자 유족의 대한민국 건국회는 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좌측에 보이시는 이 한 장의 계도로 준비하는 데까지 약 한 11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제 나름대로 일본어와 중국어가 능한 관계로 자비를 들여서 11년간 찾아다니면서 모든 사료를 찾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5월 20일은 손문 선생의 신해혁명에 참여한 예관 신규식 선생님께서 1912년 오늘 대한민국 상해 임시정부의 수립 전신인 동제사 건립 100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그리고 예관 신규식 선생의 친족 조카이며 민족의 스승이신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 우리들에게 찾아준 민족에 대한 얼과 혼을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한다는 사명감을 안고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단재 학당을 건립하기 위한 출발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 올라가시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전신인 동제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추후에라도 찾아가셔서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동제사는 세계 각국의 지사를 거느린 국제적인 독립조직이었으며 동제사의 도움을 받지 않은 독립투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동제사는 독립혁명의 지도와 지휘소였고 동제사의 도장은 국세의 역할을 했었으며 잃어버린 국가를 대신했던 국제적인 거대 비밀 결사 조직체였습니다.
동제사가 없었다면 지금 우리나라는 어찌 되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여기 와 계시는 역사학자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에 대한 고증을 앞으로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910년 경술년 국치 이후 1919년 4월 10일 임시의정원 발기인 29인에 의하여 국호 대한민국 제정과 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약 8년의 애끓는 역사가 우리 대한민국의 뿌리라는 사실이며 발기인 29인 중에 14인이 동제사 요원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전문에는 대한민국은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다 라고, 그리고 헌법 제1장 1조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대한민국의 뿌리에 해당하는 임시정부 수립기간까지 약 8년의 역사의 중요성을 이제라도 제자리에 서 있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중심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충청북도 청주시 상당구가 그 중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조선조 초기에 국가의 기틀을 완성시킨 보안제 신숙주 선생의 후손으로서 민족의 스승 단재 선생께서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불멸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렇듯 역사는 국가 존속의 기반이며 국가의 정통성은 역사에 기인한다는 것은 누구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앉아계신데 우측을 봐주셔야 되는데 천막에 가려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대동단결 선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917년 7월에 동제사 요원 14인이 선언한 것인데 여기에서부터 대한민국의 민주화 공화, 왕치에서 법치로, 왕권에서 민권으로, 여기에서 모든 우리나라 공화혁명, 민주주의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고 이것이 초석이 되어서 그 이후에 모든 독립혁명은 민주공화제로 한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915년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가문화재 652호로 등재를 시켰으며 여기에 의하여 우리나라의 민주공화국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리고 대한민국 독립혁명 역사상 최초의 독립선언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우측에 있는 충청북도와 청주시 상당구는 독립혁명의 그리고 민주화 공화의 대한민국의 성지다라는 말을 써놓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료는 제가 배포하는 연설문, 기조연설문 자료집에 참고해 주시고 향후에라도 동제사가 대한민국의 정통성 수호를 위해서 앞장서 나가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근대사를 역사 공부를 아주 짧게 제대로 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에 앞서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시락 먼저 가시는 분들은 꼭 챙겨주시고, 화장실은 이미 뭐 이렇게 다 아시지만 저 뒤에 청소년 문화의 집에 그 지하 1층에 있습니다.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단재학당 미래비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비전 발표는 단재학당 초대 교장을 맡아주시기로 한 우리 조병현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조병현 교장 선생님께서는 영토학자로 또 후학교육과 집필활동을 하시면서 최근 간도 묵시록이라고 하는 장편 소설까지 발간을 하셨습니다. 우리 조병현 초대 교장 선생님, 예, 미래비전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감개가 무량합니다. 하늘도 우리를 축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비를 맞으면서 오늘 행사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미래비전 발표문은 자료집 111페이지에 자세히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여기서 최대한 간단히 제가 요약 정리한 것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재학당 미래비전 선포. 오늘날 우리는 한반도 남쪽 섬에 갇혀 역사와 혼을 잃고 한민족의 정체성마저 상실해가고 있다. 사대주의와 식민사관, 친일을 극복하여 한민족의 정신사관을 확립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은 역사를 잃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행촌 이암 선생은 나라는 형체와 같고 역사는 혼과 같으니 형체가 그 혼을 잃고서 어찌 보존되리요 하였습니다. 역사의 혼을 잃은 것은 국가와 민족에 대한 의식이 부족한 탓으로 잘못된 역사 교육에서 비롯되었다. 한민족의 역사와 혼을 잃고 민족의 정체성마저 상실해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길은 단재의 철학과 사상을 바탕으로 단재학을 조속히 정립하는 것이다.
단재학 정립은 매우 늦은 감이 있다. 오늘날 단재를 민족 사항의 창시자, 독립투쟁의 대명사로 존경하면서 단재를 전담 연구하는 학회와 연구소가 없다. 단재학당에서 단재학을 새로운 학문으로 자리잡아 단재 정신을 개성 발전시키고 청소년 교육의 새 이정표를 설정하여 바른 역사의식과 애민 함양에 이바지할 것이다. 단재학당의 비전은 단재 정신을 개성한 한민족 정신 사관 확립으로 선포한다. 이를 위한 2대 목표로 단재 철학과 사상을 체계한 단재학을 정립하고 민족사학 연구중심 단재학당을 세계화 추진해 나가도록 한다. 이상으로 발표문을 간단히 낭독을 했습니다. 앞으로 단재학당은 매달 한 번씩 단재 연구회를 중심으로 해서 연구도 하고 다시 또 세미나도 하고 이렇게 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단재학당 학생을 모집해서 정식으로 교육을 시켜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비전 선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우중에 다들 너무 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109년 전에 나라를 이룬 서름 슬픔 속에서 우리 예관 신규식 선생, 단재 신채호 선생 분들께서 흘리신 그 눈물만큼 우리가 지금 이 정도 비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감사와 추모의 마음을 담아서 다 같이 앞에 나오셔서 비도 마침 끝이네요. 다 같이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하면서 만세삼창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자를 저기로. 의자를 몇 개 놔서 한 열을 놔. 한 10개 정도를 한 열을 놓고.